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오늘은 여기 오후에 잠시 갑천 쪽으로 한번 나와 봤고요. 앞전에 비가 많이 왔는데 상황이 좀 어떻게 바뀌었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요즘에 갑천 배스가 좀 붙었는지 그런 것도 확인할 겸 좀 한번 나와 봤습니다. 한번 쭉 훑어보면서 보이는 배스들 위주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쭉 가보시죠. 애들이 연안에 붙어 있는지 평강 끼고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가다가 있으면 낚시하고 그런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여기 카이스트 밑에 있는 돌다리 쪽이거든요. 한번 훑어봤는데 어, 희한하네요. 원래 이 시기에 여기 예, 배스가 좀 붙어 있거든요. 그런데 연안에 보니까 한 마리도 없어요. <laughs> 이상하네. 배스, 요즘 갑천에 배스 보기가 힘들다고 하는데 어, 진짜인 것 같아요. 이동하면서 계속 한번 찾아볼게요. 배스가 있는지 없는지. 사이트 피싱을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물색이 안 나와서 그냥 던져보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확실히 비가 온 다음이어서 그런지 물 수위는 좀 높네요. 물도 좀 부옇고 일주일 지났는데 아직도 그 영향이 있어요. 지금 그냥 빠르게 빠르게 그냥 탐색을 한번 해볼게요. 물이 이렇게 탁한 것보다 그냥 차라리 눈에 보이는 배스가 저는 오히려 더 잡기가 쉽거든요. 보면서 잡는 게. 사이트 피싱을 좋아합니다. 너무 오래 하지 않고 조금 조금씩만 하다가 바로바로 이동할게요. 오늘 뭐 목적은 그냥 전체적인 상황이 궁금해서 나온 거라서 상류에서 저 하류까지 한번 쭉 한번 훑어볼게요. 뭐 상황이 이렇다 이런 걸 좀 알려드리기 위해서 지금 나온 거거든요. 낚시 혹시 갑천 오시는 분들 낚시 하, 하는데 참고하시라고 좀 나왔어요. 일단 카이스트 돌다리 쪽은 배스가 없습니다. 붙어있는 애들도 안 보이고요. 자, 이동.
발 앞에 좀 짜치 배스 애들 몇 마리 좀 돌아다니네요. 물건지 모르겠네. 어이구. 야야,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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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지. <laughs> 어. 자, 이동. 여기는 있다. 그 정도만 확인하세요. 내려오다가 여기 지금 연안에 알짜리인지 모르겠는데 어, 배스 있는 거 지금 확인했어요. <laughs> 도망가면 모르겠어요. 얘가 지금 뭐, 뭔 애지? 어, 간신히 보이는 것 같은데? 에이, 수채 걸렸네. 알짜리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러네요. 가까이 가면 도망갈 것 같고. 알짜리 같은데? 아, 이 녀석, 어, 알짜리 같아. 이 녀석 잡아볼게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는? 어, 알짜리 같아요. 아, 운 좋게 발견했네요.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뭐 이 자 후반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물색이 안 좋아서 잘. 오, 잡았어, 잡았어. 빠졌어. <laughs> 반응은 보이네요. 잘 안 보여가지고 챔질을 실패했는데 또 공격하네요. 입질 잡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 괜찮아요, 사이즈. 어, 오, 어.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뭐 손맛만 봤으면 됐어요. 카이스트에서 조금만 내려오면 여기 작은 자전거 도로에 이렇게 작은 수로 있거든요. 여기, 여기에도 보통 잘 몰라서 낚시 안 하시는데 여기도 배스가 잘 들어오거든요. 물이 엄청 탁하네요. 여기 앞, 작년에 여기 공사를 했는데 겁나 탁해서 이게 아유, 배스가 안 보이네. 원래 여기 알짜리 되게 잘 틀거든요. 그래서 배스 보여가지고 사이드 피싱으로 많이 남았, 잡았는데 여기 외로 사자도 나오고 해요. <laughs> 저는 봄 때 항상 여기서 재미는 많이 봤는데, 야, 공사 이후에 약간 물이 고인 느낌인데, 여기 원래 물이 흘러줬는데 뭔지 모르게 공사를 잘못한 건가? 음, 좀 냄새가 나는구나. 원래 안 그랬는데. 예. 음, 없어요. 이동. 여기가 어디냐? 좀 더 아래쪽에 돌다리 쪽인데요. 와, 여기도 누치만 한 마리 있고, 야, 배스 짜치 한 마리 없어요. 여기. 여기 그래도 배스 짜치는 되게 연안에 많이 붙어 있었는데 제가 왔다 갔다 하면서 지금 한 마리도 못 봤어요. <laughs> 왜 이렇게 고기가 없지? 희한하네. 어디 간 거야 애들? 음, 없다는 걸 확인하고 참고만 하세요. 딴 데로 이동할게요. 여기는 여기 엠비씨 보 있는 데고요. 앞전에 제가 여기서 한 사자 두 마리 잡았었거든요. 영상 있는데 어, 날씨 좋아서 봤는데 여기 지금 <laughs> 희한하네. 배스가 없어요. <laughs> 배스가 없고 잉어만 저기 다 떠 있네요. 잉어만 다 산란하고 빠졌는 건지. 야, 그렇다고 어떻게 한 마리도 안 보이지? 배스가? <laughs> 신기하네. 야, 잉어 많네. 잉어 낚시를 해야 되나? 씨, 눈불개 잉어 플라이 낚시를 해야 돼. 일단 여기도 배스가 없습니다. 지금 위쪽으로 다시 올라와서 여기 지금 카이스트 반대편 쪽이에요. 하, 여기서 한번 올라가면서 해볼게요. 아마 느낌상 가수원 쪽을 가야 물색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인데. 어, 입질! 아, 어, 깜짝이야. 씨. <laughs> 짜치 같네. 물고 쫙 갔는데. 물색이 탁하면 좋은 점도 있죠. 애들 경계심이 그만큼 덜하긴 한데 그래도 전 보이는 게 좋아요. 그 입질 한 번이 다인가? 자, 다시 올라갑시다. 좀 더 위에고요. 반대편이 카이스트예요. 여기가 제가 아는 갑천에서 알짜리가 예전에 제일 많았던 데인데 그것도 옛날 이야기죠. 뭐 물이 깨끗하면 아, 물색이 그래서 보이지가 않네. 진짜 예전에 여기 한 막 열 쌍 막 많으면 열다섯 쌍씩 막 이렇게 막 알짜리 까고 막 도대체 뭐, 뭘 잡을지 막 고민하고 그랬었는데 보이지가 않습니다. 알짜리가. 이 홈플러스 있고요. 밑에 유림공원이고 그 아래쪽에 있는 약간 여울이에요. 여기 쏘가리도 있고 누치도 있고 배스도 있는데 여기 앞에 그냥 엄청 많이 돌아다녔거든요. 그냥 막 사자 삼자 이런 애들 짜치부터 시작해서. 야, 더 어디 갔냐? <laughs> 야, 이제 진짜 갑천은 끝인가 봅니다. 갑천은. 제가 갑천 집 가까워서 진짜 많이 나올 때는 일주일에 막 두 번씩도 막 출조하고 했었거든요. 점점 안 좋아져요, 매년. 가깝고 잘 나와서 그냥 좀 왔는데, 야, 이렇게 되면 그냥 뭐 쏘가리나 잡든지 아니면 저거 플라이 낚시 아니면 붕어 낚시로 하고, 배스 낚시로는 뭐 가끔씩 오든지 그래야겠고, 대청이나 탑정 쪽으로 가세요. 혹시 괜히 또 갑천 오셔가지고 헛수 갈까 싶어서.
최대한 빨리 편집해서 올릴게요. 여기도 아닌 것 같고, 자, 유림공원 옆에 그쪽에 그나마 좀 짜치가 있었는데 그쪽 가서 그냥 마무리하고 갈게요. 올라가 볼게요. 자, 마지막 포인트. 저 보이시죠? 유성구청. 여기는 그나마 좀 물 깨끗해요. 어, 여기 배스 있네. 오히려 여기가 지금 배스가 더 많아요, 보니까. <laughs> 물도 깨끗하고. 응? 근데 엄청 예민하다, 여기. 알짜리인 것 같아서 채비도 바꿨어요. 오늘 도대체 채비를 몇 번 바꾸는지 모르겠네. 알짜리 같아요. 작은 애들, 암놈, 순놈. 어, 반응, 반응, 반응. 야야, 어디가? 반응은 보이면 무조건 잡을 수 있습니다. 시간 그렇게 오래 안 걸려요. 아, 아, 먹, 아우, 씨, 먹고 맡았는데? 아, 그쵸. 아, 겁먹네. 한 번 걸렸다고, 씨. 애가. 와, 씨. 아, 못 잡네. 요즘에 참, 배스. 야, 일로, 일로, 일로. 아우, 씨, 잡았다, 씨. 아우, 씨. <laughs> 잡았습니다. 아이, 한 마리 잡기도 힘들어. <laughs> 씨. 입질을 했는데 뒤에 사람이 있어서 챔질 못했어요. 여기 오시면 그런 거 좀 조심해 하셔야 되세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막 함부로 챔질했다가 뒤에 바늘 날아가서 사고 날 수 있거든요. 신경 쓰면서 낚시해야 돼요. 보고 입질 들어와도 방금 저처럼 그냥 챔질을 안 하셔야 돼요. 자, 큰 욕심 없이 그냥 소소한 손맛 보시려면 여기 오세요. 큰 건 없어요. 여기 큰 애들이 없어서 거의 작은 애들만 산란하고 있어요, 보니까. 어어, 방금 입질. 오, 뭐야, 이야기하다가 입질 한 번 더. 아, 한 마리 더 왔습니다. 깜짝이야, 씨. 어, 씨알은 다 작아요, 보니까.
어, 바로 밑에 배스 발견했어요. 근데 얘는 뭐지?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활동 범위가 너무 큰데? 일단은 던져서 루어에 관심이 있는지 없는지 그게 제일 중요해요. 알짜리는 관심만 있다면 거의 대부분 잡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제 그걸 잘 몰라서 못 잡는 경우고, 관심만 있으면 그냥 그 자리에 계속 고정만 시켜가지고 다운 샷 같은 걸로, 음, 웜은 약간 minnow 계열 웜? 이거 tiny fluke 이거 괜찮아요. 반짝반짝 하는 거 은색. 다운 샷으로 해서 그 자리 고정으로 받고 계속 흔들흔들 하면 웬만해서는 거의 다 나와요. 얘는 지금 활동 범위가 되게 크네. 크고 왔다 갔다 많이 하네. 어, 관심이 없어. 이러면 못 잡아요. 아이씨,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해? 안 나옵니다. 뭐 계속 꼬시면 뭐 나올 수도 있는데 굳이 그 시간, 시간 낭비예요. 시간 낭비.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소소하게 손맛 보실 분들은 여기 앞에 오셔가지고요, 뒤쪽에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조심해서 그렇게 낚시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